올라간다고 뭔가? 신스다. 일단 여기 있는 적들을 좀 물리쳐야 겠지요. 아까 저기 신스 한 마리 봤단 말이야. 아, 좋아. 닉발렌타인이 아무것도 안 하니까 내가 다 하게 되네요. 어? 신스다. 왜 공격 안 해? 그 어, 오! 오 오이 씨. 야, 음? t 켈로그 넌 즉석식품이잖아. 전또 뭐야? 감히 나한테 냉동식품이라고 해? 어? 냉동 타고야끼가 얼마나 있는데이 녀석이? 어. <laughs> 발 앞에. You are 좋고. 뒤 wow. 앞인가 봐. Sorry, your house has been a wreck for <laughs> 룸메이트가 필요 없대 야, 룸메이트라고? 난널 죽이러 왔다, 이 녀석아. 아무리 너가내최애킬라지만내 아들을 납치한 건 용서할 수 없지. Never <laughs> e <시엔스? 웃음> 됐고. 저기 또 있다. 신스 맞네. 아, 닉 발렌타인. 방해야, 방해. 피해, 피해. 내가 처리할 테니까. 나의 화려한 사격. 실력으로. 야스. 아, 나 요즘 총잘 쏘는데, 진짜? 제 생각만이 아닐 거예요. 분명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겠죠? <laughs> 아니 <아닌> 말고. <laughs> Look. 집 go <laughs> <laughs> 맘대로 풀리지 않을지 네가 어떻게 알아? 세시간 뒤. 아, 여기 뭐야? 여기도 있었어? <laughs> hey, come on. 나 하나 잡았고 뭐. 하지만 내가 너희들을 먼저 제거해주마 어어어어 죄송해요 정의의 대머리가 나가신다 오우씨 야, 자, 장전 좀 하자 친구야 어? 상도덕이 없어, 이 친구가. <laughs> 장전 못해서 죽었다는 거 실화입니까? <웃음> <웃음> 하나 또. 아까 너구나? 나 괴롭혔던 애가. 난 미래를 볼수 있는 남자라고. 여기다 아. 뭐야, 아까 분명 지나온 길인것같았는데 저기? 하나 잡았고. 어, 어디 있어? n 근데 상대가 안 돼. 니들은 어이 마 말이 안 나올 뻔. 좋아 좋아 좋아. 어나 죽을 뻔했네. 켈로그는 얼마나 강력할까? 좋아. 침착하게 가자 칼바도스. It's not too late. Stop. Turn around. 뒤돌아서 그대로 나가 기회를 주지. 나 같은 사람 흔치 않다고. Not a lot of people can say that. 친절도 하셔라. 아니! 도대체가 말이야, 여긴 제대로 된게 없어. 팬맨이다, 팬맨. 펜맨. 팬맨? 팬맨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포라우쉘트 온라인에서 사라 라이언스가 쓰는 스킬이 팬맨 발사하는 거죠, 그쵸? 이 게임에서 팬맨은 정말로 강력합니다. 켈로그도 한 방에 죽일 수 있을까? 팬맨이면은? 해본 적은 없는데, 한번해보죠 그렇죠? I'm okay. j 이야기를 나누자고. 일단 팬맨 <laughs> 크기부터가 어무 무시하네. 어디 캘로그? 그니까 드디어 나왔군. seize yeah, it! Brother, let's you murdering, kidnapping psychopath! <laughs> psychopath! give me my son! give me sean! now! right to it then, hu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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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the great kid. a little older than you may have expected. but i'm guessing you figured that out by now. 생각보다 나이를 먹었다고, 우리 션이 아들에게 데려다줘 아무도 갈수없는 곳? 천국? <laughs> 인스티튜트? In the institute. Well I'll find him. No matter where he is. Nothing. I give you credit. It's the way a father should act. The way I'd be acting if I was in your place, I like to think. 그게 착해 보이지 않아요. 캘록은 부드러운 남자, 이제 서로 싸울 준비가 됐냐? 그래, 빈정대 보자. 바로 쏠게요. 시작하면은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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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장했구나, 죽어! <laughs> 일단 켈로그 죽은 거 아니야? 이거 로봇은 살아남았네. 역시 로봇이라는 건가? 켈로그 불쌍해 어떡해? <laughs> 내가 죽여놓고 이런 말 하는 것도 웃기긴 하지만 켈로그 <laughs> <laughs> 손들고. 나랑 얘기하려고 걸어온 것 뿐인데, 미안하다. 내가 <laughs> 아 우리 켈로그 어떻게 <laughs> 더쏴 줘야지, <laughs> 어떡하긴 얼굴을 오, 피가 나네. 뭐 사람이니까 인공 지어 두뇌 증폭기 켈로그의 권총 오! <laughs> 캘로그 못 벗기니까 <laughs> 예술적인데, 뭔가? <laughs> 예술가 같지 않아요? <웃음> <웃음> 너무 웃기네. <laughs> 여튼, 일단 아들의 납치에 대한 복수를 끝냈습니다. 이제, 인스티튜트에 대한 잔소를 좀 찾아야겠죠, 그쵸?